가을의 의미, 좋은 글. 가을은 멀쩡한 사람의 마음을 한없이 쓸쓸하게 한다. 지는 낙엽이 그러하고 부는 바람이 그러하고 나이가 들수록 가을이 주는 상념은 더욱 그러하리라. 가만히 있어도 눈물이 나고 바라만 봐도 사색이 많아지는 계절. 다가오는 것보다 떠나는 것이 많아서일까? 저문다는 것에 대한 애잔함 때문일까? 그도 그럴 것이 온갖 꽃을 피우고 온갖 새들이 노닐다간 숲속의 나무들도 하나둘씩 갈색으로 변하고 끝내 한잎 두잎 떨어지는 계절의 변화를 보면서 산다는 건 무엇이고 삶이란 또 무엇인가에 대해 생각이 깊어지는 것은 어쩔 수 없을 게다. 대자연의 순환이치가 어디 자연뿐이랴. 젊었을 때는 젊음인 줄 모르고 사랑할 때는 사랑인 줄 모르고 지나간 생의 뒤안길을 더듬어 보면 후회스러운 일이 한두 가지 아니겠으나 묵묵히 걸어온 저 길 위에 핀 겸손하면서도 소담스러운 가을꽃을 보노라면 그래도 성실하게 살아온 날들의 일과가 주마등처럼 내리를 스쳐가리라. 가을은 사색의 계절이요 시인이 되는 계절이다. 어디론가 훌쩍 떠나 한 번쯤 일상을 뒤로 벗어놓고 여행을 떠나고픈 계절이 가을이다. 잠에서 깨어나 듣는 가을 아침 새소리는 희망의 소리로 가슴이 뜁니다. 멀리서도 가까이 전해주는 사랑의 인사는 가슴에는 행복의 빛을 골고루 나눠주는 즐거움. 꽃이 활짝 피어나는 좋은 하루 되십시오.